봅시다. 자, phrase가 구절인데 구절 또는 구. 자, 뭐 Jack of all trade래. 몰라. 근데 얘가 주어. 아, 여긴 동격이니까 이 구절이라는 거니까 어쨌든 주어. 이러면 동사가 is고, 자, shortened야. Shorten이 뜻이 뭐지? Shorten이? 자, short에 en이 붙어서 동사를 만드는 거잖아. 그럼 짧게 하다야. 단축시키다. 짧게 하다, 단축시키다, 줄어들다 뭐. 자, 그러면 버전이야. 그럼 버전이 줄어든 버전이겠지. 그지? 뭐 짧게 된 버전, 짧아진 버전. 그럼 얘는 과거 분사로 쓰는 게 맞고 둘의 관계가 수동이잖아. 그지? 둘의 관계가 수동이니까. 일단 2번 같은 경우는 who가 지금 those. 자, those가 중요하지. 자, those는 자, 선행사가 지금 those가 왔어. Who 앞에. 그럼 얘는 those는 뭐뭐 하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했지. 뭐뭐 하는 사람들이야. 그럼 claim에 s 안 붙고 동사 잘 왔습니다. 다음에 이제 여기 콤마 보이는데 자, 이런 게 중요해. 자, 콤마가 그럼 앞에부터 해석하면 a large number of efficiency expert. 자, 여기는 expert가 주어네. 여기는 expert가. 그럼 이 expert 전문가가 set up shop, 런던에 샵 한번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 전문가가 advertising 광고한다. 이렇게 ing 괜찮네. 아, 선생님 왜 동사를 안 쓰고 ing를 써요? 얘야, 여기 뭐가 없단다? 요 사이에 관계대명사나 접속사가 없단다. 그러면 분사구문으로 문장을 이어줄 수밖에. 다음 4번에 evident. 자, 얘는 뭐랑 동의어지? obvious. 자, 둘 다 뜻이 뭐야? 분명한. 자, become이 이형식 동사기 때문에 보어로 형용사 잘 왔다. 다음에 이제 답이 그러면은 5번밖에 없을 텐데. 자, 답이 5번인데. 자, 이런 전문가들이 자, 여전히 우리와 함께 있대. 자, 그리고 as a result 그 결과로 자, so가 나왔어. 자, 여기 있는 so는 뭐 하는 애야? 자, 앞문장을 나도 그래 긍정을 의미하는 거야. 그때는 뭐가 일어나? 도치가 일어나. 그래서 지금 도치가 동사 주어로 잘 일어났는데 도치는 근데 does라는 얘기는 앞에 동사가 지금 does는 대동사를 쓴 거야. 대신하는 동사. 근데 앞에 동사가 뭐야? are이잖아. 그럼 얘는 does가 아니겠지. 그럼 phrase가 주어니까 그냥 is겠지. Does가 아니라 is다.
자, 19번 보면은 19번에 is니까 동사 찾으면 주어 찾으면 되는데, 자, adapt. 자, 여기서 adapt는 야, 이게 2013년인데 작년 수능 2023년 그때도 adapt가 각색하다로 나왔었어. 적응하다 뭐 그거 아니고. 자, 소설을 각색하는 것은 이 주어니까 is가 동사 괜찮고. 자, 2번 같은 경우는 other를 뭘 물어보냐? 자, other과 another의 차이점을 물어보는 거야. 자, another는 단수명사, other는 복수명사가 온다. 이 정도만 짧게 알아두고 풀면 뒤에 narrative genre, 이게 장르거든. genre s가 붙었지? 그럼 얘도 맞는 거고. 3번의 which 보면은 자, 콤마 which네. 자, 그러면 콤마 which가 나왔으면 자, 이 친구는 appear이 동사가 나오고 actor가 주어가 나왔네? 그러면 지금 뭐가 지금 도치가 됐다는 얘기인데, 자, 이 도치가 왜 됐는지와 actors appear, 배우가 나타난다. 그냥 1형식인데? 그럼 어때? 이 문장 어때? 이 문장 완전해, 불완전해? 자, 이 문장 1형식이니까 완전하지. 배우가 나타났대. 배우가 나타난다. 배우가 보인다. 그러면 일단 답은 3번은 틀린 거야. 왜냐면 which는 뭐야? 관계대명사잖아. 관계대명사 뒤는 불완전한 절이잖아. 그럼 이 which가 뭔가가 있는데, 자, 이 뭔가는 뭐냐면 어려워. 자, 앞에 the proscenium of a stage 있어. 이게 스테이지 앞무대라는 거야. 약간 느낌이 나니? 장소 느낌이 나야 돼. 그지? 그래서 얘는 뭐가 와야 되냐? 여기에 무대기 때문에, 무대 위기 때문에 전치사 on이 와야 돼. 그래서 on which야. 어렵습니다. 그리고 장소의 부사구가 이제 앞에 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on which 앞에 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appear actors 도치가 된 겁니다. 어렵습니다. 다음 4번 같은 경우는 자, but이 주어고, 아, but이 접속사니까 필름이 당연히 주어야. 자, 연극, 플레이가 여기서 연극이지. 자, 연극을 filming, 영화하는 것은 didn't encourage 목적어 다 나왔네. 그러면 filming 주어로 동명사 잘 쓰였네. 다음 5번은 쉽네. 자, seem이 뭐야? 이형식 동사지. look, seem, appear 외워야지. look, seem, appear 다음에는 보어, suitable 적합한. 괜찮네. 그 답이 3번이다. 다음 20번 보면은 자, 20번에 일단 the date가 나왔어. 자, 날짜가 나왔네. 그럼 날짜니까 선행사로 at which 괜찮나? 그치? 그래서 얘는 when으로도 바꿨을 수 있는 거잖아. 관계 부사로도 at the date 이렇게 해서 상관없으니까 그 날짜에 뭐 on the date 되겠지만 at the date 이것도 괜찮아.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뒤에가 완전한지, 여기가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를 확인하면 되지. 그지? 여기가 불완전한지 완전한지를 확인하면 돼. 뭐 끝까지 뭐 여기는 뭐 더 완전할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문제 길어? 근데 어차피 이게 다 완전할 것 같아. 여기만 보면 자, European antiquarianism. 자, 골동품 연구래. 이게 주어. 자, was supersede. supersede가 대신하다잖아. 대신된다. 골동품 연구가 대신된다. 내가 수동태면은 완전한 문장이라 그랬어. 따라서 1번은 맞다고 표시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 자, 2번 같은 경우는 become 유명한 애지? 이형식 동사지? 이형식 동사니까 보어, transformed, 변형된 인 과거 분사가 형용사가 된 케이스 괜찮고. 3번은 자, that이 나왔으니까 이게 result from이 동사네. 근데 result는 왜 물어보냐면 자, result from과 result in의 차이점. result from은 뒤에 원인이 나오고 result in은 결과가 나와. 그러면 원인은 원인이 되다겠지. result from은 원인이 되다란 뜻이고 result in은 야기하다야. 그러면 자, that이 가리키는 게 앞에 있는 the multi-volume publication. publication 출판물인데 multi-volume은 여러 편의 출판물이 그 expedition, expedition이 탐험이야. 탐험을 야기했다. 괜찮고. 다음 4번. 자, 이제 they가 가리키는 게 뭐냐인데 they는 누굴까요? 자, 일단 먼저 문장 분석을 해보면 자, 여기는 the fact의 이 that이 동격으로 쓰인 거야. The fact의 that이 지금 동격으로 쓰였고 여기는 they가 가리키는 걸 봐야 되는데 constitute가 뜻이 뭐야? 구성하다야. 자, 계속적인 그리고 internally 내부적으로 consistent 일관된 appraisal 칭찬. 뭐에 의한? scholar 학자들에 의한 어떤 칭찬을 구성한대. 아, praise, appraisal을 praise가 아니구나. Sorry. 자, appraisal. 자, 평가. 일관된 내부적으로 일관된 평가를 구성했대. 그런 사실에 사실뿐만 아니라. 그래서 they가 가리키는 거는 내용을 볼 때 얘인 거야. 얘인 거고. 그러면 저라는 저게 지금 무슨 책 이름 막 이런 걸 거 아니야, 그지?
걔가 구성을 하는 거고, 다음에 또 걔가 뭐 하냐면 제공을 하는 거야. 또 providing. 뭘 제공해? 최초의 assessment 평가, 고대 이집트의 평가를. 이걸 보고 평가를 하는 거지. 얘를 보고 지금 평가를 하는 거지. 그러면 they는 당연히 틀렸지. it으로 바꾸고, 그지? 자, 얘는 it이고 providing으로 쓴 이유는 뭐야? 분사 구문이지. 같은 it이니까 삭제. They 자리 여기 it이랑 providing이랑 주어가 같잖아. 그러니까 접속사 삭제, 주어 삭제돼서 ing 붙여준 경우. 네. 여기까지. 21번. 자, 개인적인 컴퓨터는 생각되어질 수 있대. 뭐로서? 자, 제품으로서 또는 매일의 일상의 어떤 제품으로서. 왜 여기를 했냐면, 자, be thought of as. 자, 얘를 한번 말해주고 싶어서. 자, 얘는 자, 원래 think A, think of A as B. 자, L, B라고 여기다. 이런 애들이 동사 되게, 되게 많은데 그건 책받침 보시고. 자, 이런 애들이 있어. 이런 애들이 수동태로 바뀌어서 된 문장 지금. 그래서 think of as가 붙어 있지 지금. 지금 여기는 지금 of랑 as가 떨어져 있잖아. 이거는 능동이고 얘네들은 지금 능동, 지금 얘네들은 지금 수동 상태다. 그거 말해주려고. 자, 다음 볼게. 자, 그것은 개인용 컴퓨터는 자, can end 끝난대. 그 날이 끝난대. 뭐 개소리야? 그 날이 끝난다는 거는 수명이 다한다는 얘기야. 쓰레기로서. Bygone object 이런 지나간 어떤 물체, 시대에 뒤떨어진 물체 이런 거. 근데 걔는 자, 이렇게 동사가 나와야 되나? 동사는 앞에 이미 나왔지. 그러니까 얘는 지금 말이 안 되고 junk 뒤에 얘는 지금 동격으로 쓰인 거고 여기가 bygone object 이게 동격인 거고 근데 얘를 설명하는 to부정사가 이렇게 형용사적 용법으로 꾸며야 돼. 처분되어야 할 어떻게든 somehow 어떻게든 처분되어야 할 물체 to be pp 지금 수동으로 꾸며졌다. 형용사적 용법이. 다음 B는 자, which는 뭐야? 뒤에 which와 in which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무조건 쉬운 게 뭐야? 뒤에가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She look at the way 이미 완전하네. 따라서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얘는 어차피 같지 이렇게 꾸미겠지 way를. 다음 마지막 거는 쉬워. 이거 지금 find지? 근데 여기 뒤에 to 부정사가 나왔네. 그럼 얘는 뭐냐? 가목적어지. 가목적어고 to 부정사는 진목적어. Much harder, harder는 목적격 보어. find 동사. 자, 그럼 몇 번이 된다?